안녕하세요. 마스타TV 농장입니다. 야, 오늘 양파 한번 보러 왔습니다. 양파가 갈수록 이제 때가 굵어지고요. 아주 키도 크고요. 이파리가요. 양파가 알이 지금 덜 시기거든요. 한번 뽑아보고 싶어요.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이런데 이 앞에 여는 거는 좀 대가 작은데요. 이 중간부터는요, 두 번째 줄부터는요, 엄청나게 대가 굵어졌거든요. 이거 한번 뽑아보고 싶은데, 한번 뽑아볼까요? 이거 한번 얼마나 알이 이제 차오르는지 궁금하거든요. 한번 뽑아볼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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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제 알이 이제 차려고 이렇게 동그래지네요. 알이 차려고 동그래지는데, 아, 이거는 뿌리 한번 봐보세요. 야, 뿌리가 겁나게 있잖아요. 이렇게 알차네요.
건강하네요, 뿌리가.
건강하고 알차네요. 야, 이거 지금 보니까 아마 이게 양파가 엄청나게 클 것 같아요.
호박도 가져왔어야 되는데, 호박.
와, 이거 하나 뽑아봤습니다. 아이, 아까워. 이거 어떡하죠? 제일 큰 거 뽑았는데 지금 이제 이제 알이 이제 차오를 그런 시기인가 봐요.
생선
어떡해요? 이거 뭐
생선.
생선 먹을 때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생선 졸이고 할 때, 와, 엄청납니다. 손바닥이 이렇게 제 손바닥을 다 먹어버렸어요. 양파가 이제 밑에 머리가 크잖아요. 이제 커 올라오는데요. 야, 이거 보세요. 이파리가 몇 개야? 둘, 둘, 넷, 여섯, 일곱 개예요. 일곱 개, 일곱 개 지금. 와, 한번 보세요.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와, 여기까지 이제 뻗어 올라왔습니다. 보세요. 야, 보세요. 와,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예. 열어놓고 한번 찍어볼까요? 잘 보이나요? 이야, 참 잘 됐습니다. 여기 한 번도 뭐 화학제품 약이나 농약이나 하나도 치지 않았어요. 근데도 벌레가 하나도 없어요. 벌레도 하나도 없고, 이렇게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잘 크고 있어요. 야, 올해 양파 처음 심어봤는데요. 야, 저런 거 보세요. 엄청나게 두껍게 지금 몸통이 두껍게 이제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아, 앞에서부터 시작했어요. 이렇게 뒤에 갈수록 이제 조금 차이는 있지만요, 거의 다 똑같아요. 처음에 이렇게 꺾어졌을 때요, 이게 꺾어졌을 때 병들었나 했더니 아니래요. 원래 이렇게 자라면서 나중에 이제 밑이 다 차면은 이제 이파리가 이제 황색깔로 갈색깔 띄면서 밑에 이제 그게 알이 다 찼다는 증거래요. 그래서 뽑으면 돈 된다고 했거든요. 야, 여기서부터는 보실까요? 색깔이 다르죠? 여기서부터는 빨간 양파입니다. 빨간 양파. 빨간 양파도 엄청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와, 빨간 양파도 잘 되고 있어요. 야, 빨간 양파예요. 저쪽에는 하얀 양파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양파 올해 처음 심어봤는데요. 양파가 이렇게 잘 될 줄 몰랐어요. 야, 이건 빨간 양파는 저 앞에 것보다 성장이 조금 더 더디네요. 빨간 양파는 조금 성장이 더딘 것 같아요. 그래도 이파리 수는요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똑같네요. 이파리 수는 똑같아요. 이파리 수에 이게 알이 굵어지나 적어지나 이게 결정이 된다네요. 예, 몰랐습니다. 저 양파를 키워보니까 관심이 있어서 유튜브를 봤는데요. 그렇게들 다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여기 양파, 하얀 양파, 대가 굉장히 굵죠. 이제 여기 마늘이요. 마늘 이렇게 이제 잘 크고 있습니다. 마늘이 잘 크고 있어요. 이거는 전 겨울에 비닐 덮어 씌우지 않은 거, 바로 노지에 있던 거. 이거는 비닐을 덮어 씌웠는데요. 키가 여기 얼마나 큰지 몰라요. 엄청나게 키가 커버렸어요. 여기서 한번 봐보세요. 여기 덮어 씌운 데는요, 엄청 두껍고 키도 커요. 두껍고 키도 커요. 와, 키가 엄청나게 커버렸네요. 키가요. 키가 이렇게 컸습니다. 이야, 마늘 보세요. 이 대도 굵고요. 여기 비닐로 겨울에 비닐을 하우스를 뒤집어 씌운 거는 키도 크고요. 대도 굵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네. 보세요. 키도 얼마나 큰지. 와, 이거 키도 엄청 컸어요. 와, 너무 웃자란 건 아닌가 걱정되지만, 예, 여기 이 높이가요. 이 높이가 꽤 높거든요. 근데 마늘 높이 한번 보세요. 마늘 높이. 예, 요서 땅바닥에서부터 시작해갖고 마늘 높이 한번 봐요. 아, 지금 이렇게 위에 약간 노래졌네요. 이 높이가 장난 아니게 이렇게 높거든요. 예, 이렇게 높은데, 야, 이렇게 마늘이 이렇게 키가 크단 말이에요. 이렇게 컸어요. 양파도, 마늘도. 마늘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마늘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것도 구경을 시켜 드려 봅니다. 네. 마늘이 정말 잘 됐어요. 이렇게 어릴 때, 클 때 친정에서는 마늘 이렇게 농사 짓는 걸 옆에서 봤지만 제가 직접 마늘 농사는 올해 처음입니다. 아, 키도 엄청나게 컸어요. 비닐 멀칭 안 하고 그냥 비닐 멀칭하고 그냥 노지에 그냥 비닐하우스 안 덮은 마늘은 또 저쪽 거보다 키는 작지만은 그래도 마늘대가 저 옆에 거하고 비교를 했을 때 그렇게 차이가 안 납니다. 여기도 마늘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그 키는 저쪽에 비닐을 뒤집어 씌운 데가 훨씬 큽니다. 예, 여기 마늘밭을 이제 지금 구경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마늘대 좀 보세요. 마늘대. 예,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마늘 이만큼 자랐습니다. 마늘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마스터 농장이었습니다. 구독, 알람은 사랑입니다.